근데 발키리 미네랄 너무 많이 먹지 않나?
형들 이거 그 영진이 형 게임만 끝나면 바로 갈게요.
발키리가 가스가 125 아닌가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근데 발키리 뽑으면 그냥 캐리어 방업하면 되겠다. 공업 안 하고.
아니 근데 발키리 뽑으면 그냥 캐리어 안 찍으면 돼.
저기 쉴드는 잘 까긴 하는데 본체가 좀 방어력이 높아가지고 캐리어가.
내가 잘해야 되네. 나머진 다 잘하네 우리 팀. 아, 긴장감이 오지네.
그러니까 나도 긴장되네.
아.
아, 씨.
아, 1, 2, 아, 1, 2 바뀌었으면 best인데.
나도 하자.
아,
아 잠깐만 이거 뽑안 걸릴 수 있겠는데 이거?
6명 나오긴 했다.
아, 영재 똑같아, 똑같아, 뮤탈수는.
숫자 완전 똑같거든?
야.
컨 실수했다. 아, 박혔다 하나. 두 개 박혔다. 조졌다. 안 박혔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
아, 동수인데, 동수였는데, 아.
그러니까.
아, 2대2 맞춰보자.
예.
그냥 벽에는 안 질 것 같긴 하고. 어?
어? 스탑로커가 아닌데?
그냥 먹겠다. 이거 그냥 먹으면 먹는 거 아니야? 병력?
아 민철이 형 나이스.
네.
우리 벽이.
아이, 지성이 이겨야지.
그게 맞지.
재욱이 형 화이팅!
다녀올게.
네.
마린 피 없는 상태고, 드론 뛰어가고는 있는데, 우리도 이제 마당 찍어야 될 것 같은데?
마린 두 마리 잡겠다.
마린 저거 피 없는 거 빨리, 빠르게. 하나.
바로 오른쪽 거. 그렇지.
컷, 나이스. 이러면서 또 SCV 한 번 더 이거 방해 가능?
팩토리 쉬고 있는데?
나이스. 우리 드라로 vulture 저거 제거, 오케이. 막았다.
SCV 6마리 나온다. 와, 재욱이 형 멀티 미쳤다.
됐어, 이제 빼면 돼요. 빼면 이득, 빼면 이득.
마린 하나라서.
다시 들어가봐, 다시 들어가봐. 쟤네 다시 나오게.
<laughs>
까비.
이득 봤다.
이미 이득 봤죠? 이득. Starport 올라가고 있었네?
어? 근데 영진이 형 이 빌드 엄청 많이 해가지고 의식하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. 아, 근데 starport 빠르긴 빨라. 근데 dropship에 들어갈 만한 병력 자체는 그렇게 없는데. 이게 지금 mine up도 한 것도 아니라서 탱크라서 mine up 소급 아무것도 안 했는데.
그러게요.
뭔가 유리해 보인다. 괜찮아 보인다. 마당 차이는 거의 없고요.
<clears throat>
이제 dropship 대비만 하자. dropship 대비만 좀 하고.
잘 막았나 보네 생각보다.
잘 막았어. 근데 유리해, 토스가. 마린 많이 잡았어. 그리고 zealot 다 죽긴 했어.
일단 무난하긴 하네. 토스가 좀 더 기분 좋은 그림이.
무난하다.
바로 리버인데?
아, 이거 정면
약간 dropship 배제 아닌가 이거? 지금?
배제야.
근데 바로 dragoon 뒤로 당기면
근데 dragoon이 아래로 가다가 만나면?
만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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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났다.
만났다. Nice.
Nice.
예상하고 있네. 잘하네 역시.
Nice.
Nice.
와.
많이 때렸는데? 저기 센터 dragoon도 같이 때리면?
진실의 방 님 별풍선 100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못 때리겠네.
아, 이거 자체가 좋아.
아이고, 진실형님.
이거 입구 막아야겠는데요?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입구, 입구, 입구.
아, 내가 근데 일부러 안 먹었던 건 아닌데.
아.
이러면 나쁘지 않아.
아우, 감사합니다. 앞으로 다 먹을게요.
그래, 잘 막았는데?
이러고 이제 드라 다 뛰면 되는데? 아, 본진에
리버는 걸렸어.
이거 타 있어요?
하나?
이거 페이크인가?
안 타있어, 안 타있어, 안 타있어, 안 타있어.
오,
근데 어쩔 수 없는 토스 심리, 가야지.
그치.
이거 근데 mine up도 안 했었던 건가?
마이너 못했어.
그럼 마인도 하나도 안 받고 4vulture 죽은 거 아니야 이게? 너무 기분 좋은데 느낌?
레이스도 안 찍는데?
이러면 3렙 레이스는 안 찍네. 어차피 토스도 심리상 이게 starport면은 본진으로 못 가.
못 와서?
정면
공명 가나?
<clears throat> 아직도 one fac이고 우리는 리버랑 게이트. 괜찮은데 상황은? 성업까지 찍었나? 3렉이 좀 느린 거 보니까 찍은 거 같기도 하고.
Vulture. Nice, vulture 하나.
나이스 하나, vulture 하나. 모두는 돼 있다. 안 되겠다. 하면 안 되겠는데? 맞아?
빼야 돼.
맞아?
아, 일꾼에 써야지.
아니, 근데.
이원까지 일꾼에 오케이.
이거.
근데 dragoon 다 죽는데?
어?
손에 터져줘! 나이스.
오, 와, 이게 터졌어!
나이스!
와, 이걸로 이득 같은데?
이거 안 터졌으면은, 이거 안 터졌으면 손해 같은데 이거 터져서 괜찮은데?
이걸로 이득 같은데? 그니까, 오른쪽 비었어, 그리고.
아, 레이스 나왔는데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아이고.
아, 그냥 쑤셔 넣자. 어쩔 수 없다. <laughs> 아, 리버가 세핀데? 개턴다 이러면. 됐어.
와.
13kill,
와.
털었어. 나이스!
15kill, 16kill, 16kill.
와, 여기서 갔네, 게임.
개많이 털었네.
게임 가버린 거 아니에요?
레이스도 잡았어. 이것도 잡겠는데?
탱크 이기나?
아, 제발!
아하! 진짜 0.1초, 0.1초.
개까비, 아.
궁 날리고 죽을 수 있었는데.
아, 근데 이거, 와, 일꾼 너무 많이 잡았는데? 되게 좋다.
뭐야? 3패?
아, 이러면서 돈이 하나도 안 남아요, 도멘. 잘합니다, 역시.
그니까.
견제도 잘하는데 최적화도 잘해가지고.
나이스. 이미 게이드, 이미 유리한데 2대2 맞춰줬다? 이 5경기가 그 패자잖아.
네네.
이겨줘.
해볼게요.
투혼이네, 투혼.
짭제가 나오는 게 안정권이긴 한데.
영재 형은 지성이가 더 낫죠?
응.
지성이 나와라 그럼. 나도 지성이가 더 나아. 어 뭐야?
리버 왜 우리 거 냅뒀어요?
이 약간 보르트랑인가 진짜?
어우, 잘 죽었다. <laughs>
보르트랑. 예전에 베르트랑 막 배틀로 자기 거 막 command 깨던데?
그랬어?
제 기억으로는 그랬어요. TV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이거 한 5팩 3컴 이렇게 해야겠다.
아, 일단
아까 너무 많이 잡혔네.
잔액도 한번, 잔액도 지을만 하지 않아?
근데 이거 안정화 시키고 짓겠다는 마인드 같은데? 캐논 다 받고 나서?
게이트 늘려주고.
아까 워낙 많이 잡아가지고. 오, 봤다 이것도.
짭시 컷?
Dropship, dropship! 안 돼, 안 돼!
한 대만 더!
나이스!
그럼 이거 개 좋은데?
본진에 리버 들어갔네.
와,
아, 근데
아, 근데
아니, 셔틀 죽었네?
터졌다.
이건 근데 개짤막이다.
개손해다.
아, 그거 마인 있어요.
아, 한 방 쏴!
근데 얘도 일꾼.
안 뺀다?
오, 뭐야, 이게 터져!
어?
이게 터진다고?
게이드!
또?
아니 이걸 리버가 9kill을 했어. 아니 damage up 된 것처럼 쏜다.
이렇게.
damage up도 안 됐는데. Vulture 딸막.
리버가 너무 잘 터지는데? 아, 앞마당 dragoon 있어.
와, 이거 테란.
생각보다 잘
오늘 리버 좀 친다. 재욱이 형 리버.
그러니까 이거 아니, 이렇게 털리면 이게 3컴 먹을 때 본진이 말라버리는 최악의 경우가 나오거든, 테란은.
그러니까 돈이 안 차죠? 인구수 벌어지고.
그러니까 병력은 잡히더라도 일꾼은 안 잡히는 게 진짜 중요한데 일꾼이 너무 많이 잡혔다.
8게이트까지.
어? 우리 아니야? 나이스.
오.
아무리 볼초라지만
와 이거 아니 이러면은 3컴 절대 못 먹겠다.
<clears throat>
우리 잔액 찍자. 이제
6시 오른쪽 먹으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.
응.
와, 인구 벌써 40 차이야.
잠깐만 셔틀 한 번 더.
한 번 더 똑같은 경로긴 한데
근데 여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본진은?
털에 있어갖고 여기 그냥 들어가나? 그냥 쌩깔 수는 있잖아 이게.
벽 타고 들어가게.
쌩깔 수는 있잖아 이게.
두 개도 생각할 수 있어.
위에도 있어요.
아, 근데 여기 위치가 탱크가 있어갖고
근데 그래. 아 이건 안 되겠지.
어.
이건 손해인데?
살짝 손해인데. 근데 상대도 vulture 죽었으니까.
그래, 벌처 맞춰서 던져준다. 8개 대 6패? 6패까지.
아직도 <laughs> 아카데미가 완성이 안 됐네. <laughs> 가난하긴 하다. 안 터졌어.
와, 좋아.
와.
이거 되는 판이야, 되는 판.
예.
안 터져, 우리한테.
캐리했으면 완전 근데 변수 없었겠네, 그게.
<clears throat> 캐리어요?
음.
그쵸. 근데 오히려 캐리어 하면은 이럴 때는 캐리어 하면 또 따라가지니까.
음.
근데 이거는 뭐래도 유리한 상황이긴 해가지고. 이거 재욱이 형은 캐리어보다 이게 잘 어울리잖아.
그치. 그치. 공이업이다, 공이업. 그랑. Vulture, 저 S probe. 아, vulture를 잘 쓰네, 얘가.
오.
아, 근데 뭐야, 안 오네.
뺐어, 뺐어. 6시로 뺐어.
어, 좋아. 어, 벌처 동선은 좋았는데 재욱이 형이 동선 잘했어.
아니, 저거. 그래, 안 잡혀야지.
와, 인구수 55 차이.
와.
어우.
심지어 3컴이 안 지어진 상태에서 60 차이야.
그러니까 상품도 없는데. 근데 이런 토스 입장에서 약간 굳히는 플레이가 뭐예요?
자.
멀티 더 먹는 건가?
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.
멀티 하나 더 먹으면 될 것 같은데, 이러고?
나 지금 요 앞마당으로만 안 꼬라박으면 무조건 이겨, 웬만하면. 심지어 역언덕이라서 웬만하면 소모가 돼, 이건.
아, 벌써 빠르긴 해.
어, 어, 던졌다, 벌처. 헐.
오케이.
벌처가 한 개 거의 없어. 그냥 두 개 먹으면서 이렇게 계속 죽으면은 게임 진행이 안 되죠, 이게. 너무 불리해서 돌리기라도 하는 건데.
12시 대.
아까 영재 보는 것 같네.
아, 그래도 난 3컴 먹었잖아.
아이.
영진이 형은 3컴 맛도 못 보겠구만, 지금 보니까.
아, 형, 테란 벌처 그냥 안 돌리면 안 돼요?
네, 그거는 그거긴 해. 테란 해보면은 돌릴 수밖에 없어.
근데 솔직히 저 테란면은 벌 나왔다면 일단 밖으로 달리긴 해요, 일단.
무조건 달려야 돼, vulture는 근데 일단.
솔직히 속도 믿고 존나 뛰고 싶잖아. 안 잡힐 것 같잖아.
사실 근데 vulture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건 mutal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소리랑 똑같아.
Vulture 밖에 한 군데 나가서 마인 신고 하면
vulture는 일단 달려가야지.
그리고 더 나가야 하는 이유가 얘네는 마인이 있잖아.
재밌어.
중간에
그래.
어,
심어줘야 한단 말이야.
우리 200이네?
아,
벌써?
200.
와, 그냥 뚫겠는데, 그냥.
아, 자꾸 또 친다. 거슬리게. 빡치겠는데 들어가자.
간다.
아, 가버려 그냥.
언덕에서 싸우면 일단 손해는 안 볼 것 같아.
템도 있나?
뒤에 깨템, 뒤에 깨템이야.
와, 뒤에 거 하나 더 있네.
오.
싸움도 잘해. 끝났다, 이거. 아니, 상황도 가 있는데 싸움도 잘해.
시원시원하게 한다 이 게임은.
아. 트리플 맛도 못 보네.
아, 진짜 맞고 보네.
나는 4컷 맛이라도 봤단 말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리버 너무 터지네. 아, 숨 잘 가는 것 같은데.
수고, 수고, 괜찮아, 영사.
형.
아, 리버 왜 이렇게 잘 터지지? 아, 씨.
그니까,
그러니까, 리버가 진짜
짱나네. 아,
운이 없었어.
거짓말 안 하고 한 번만 덜 터졌어도
안 터질게 터지네. 아, 뭔가 할만했는데, 유리했는데. 아, 씨. 짱나네.
잘 막았어.
유리했어.
씨발, 개발리네. 아.